안녕하세요, 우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새로운 장르의 배틀로얄 에프피에스 게임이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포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콜옵4를 함에 있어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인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설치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콜옵4를 이용함에 있어 나의 컴퓨터가 고사양이 요구되는 이 게임에 적합한지 간단한 테스트를 하여 게임의 시작에 앞서 쾌적한 환경을 위한 첫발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인 것인 만큼 이와 관련되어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저와 같이 이러한 것들을 신경쓰지 않고 게임만 다운받고 하는 경우가 있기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자신의 컴퓨터 사양을 체크해봐야 되는데요. 자신의 그래픽카드가 무엇인지, 어디 회사의 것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키보드 Alt 옆에 있는 윈도우 키와 R을 누르신 후 D, X, D, I, A, G를 입력하시고 디스플레이 원을 눌러보면 자신의 디바이스의 그래픽카드 정보와 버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컴퓨터 사양을 확인하였다면 콜옵4에서 요구되는 최소 사양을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에 충족이 된다 하시면 블리자드 배틀넷 앱을 실행시킨 후 화면에 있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최신 버전 업데이트 안내를 클릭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여기에 홈페이지 나와 있고요. 바로 실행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드라이버나 에이엠디, 에이티아이 드라이버가 없거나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드라이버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여 다운을 받아주세요. 다운을 받은 후 실행을 눌러보면 지금처럼 각 시스템의 드라이버가 실행될 것입니다. 드라이버 버튼을 누른 후 업데이트 목록에 Game Ready Drivers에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에 작성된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포를 다운로드 하여 주시면 됩니다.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면 컴퓨터 재시작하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만약 지금 게임을 다운받으면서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었다고 하면 다시 리부팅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게임 다운은 리부팅 되어도 이어서 설치가 완료되니까요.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되고 게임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여러분은 이제 콜옵4를 즐기시면 됩니다. 인게임의 설정은 저 또한 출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플레이를 많이 해본 후 좋은 방법이 있으면 공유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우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